요구드립니다. 우리 태백시는 고속도로를 타려고 하면 한 시간 넘게 걸립니다. 기차도 이엠유 일오공, 이엠유 이백육십이 못 들어와서 무궁화호가 청량리까지 올라오면 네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우리 태백 시민들은 앰뷸런스를 타고 상급 병원을 갈 때 다른 지역에 비해서 사망 비율이 이 점 오 배 높습니다. 사장님, 폐광이 되면 태백중앙병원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우리 강원랜드에서 태백중앙병원을 인수해 주십시오. 그리고 응급센터를 설치해 주세요. 한국광업공단 사장님께 부탁 좀 올리겠습니다. 정선군, 태백시, 삼척시는 강원도 남부지역입니다. 그런데 우리 한국광업공단은 원주시에 있습니다. 원주시에서 연탄 배달을 했니 무슨 봉사활동을 했니 하십니다. 폐광지역에 오셔야죠. 한국광업공단, 광해관리공단과 광물자원공사 잉여인원이 있으리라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대한석탄공사 전문 인력이 있습니다. 우리 태백시에 신사업 발굴단 칠십 명 정도를 유치해 주십시오. 그리고 한보광업소 잘 아시죠? 한보광업소 사장이 사라지는 바람에 한보 일 단지, 한보 이 단지가 산림청 땅에 그대로 수십 년째 방치되고 있습니다. 한국광업공단이죠. 그 공단에서 한국광업공단 직원들이 폐광지역을 더 잘 알아야겠죠. 오백억 규모로 연수원 유치해 주십시오. 그렇지 않으면 한보 일 단지, 이 단지 땅을 우리는 지금 산림청에 그대로 다시 반납해야 됩니다. 하나 더 부탁 올리겠습니다. 우리 태백시 광부들은 전국에서 밀려 밀려서 태백에 와서 탄을 파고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 제일 가난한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우리 부모들은 내 자식만큼은 탄을 파지 마라 그럽니다. 왜 탄을 파느냐? 내 자식 교육 잘 시키려고. 그래서 광부들한테는 장학금을 줬습니다. 특히 하청업체 노동자들은 백만 원, 백오십만 원 월급을 받고 왜 탄을 팠느냐? 대학 등록금 나왔거든요. 그런데 폐광을 하면 이 광부의 자식들은 대학 등록금이 없습니다.
사장님, 서울에 석탄회관 있죠? 그 석탄회관에 수익금요, 우리 지역의 아이들 위한 장학금을 좀 써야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산자부 허락을 받아야 되니 기재부 허락을 받아야 되니.